오늘 순자씨가 여기 네 명이서 같이 있는데 대놓고 영수가 순자를 까버렸거든요. 내 호감 순위에 너는 없다고. 근데 순자님이 아무런 뭐 앞뒤도 없이 영수한테 와가지고 한 것도 아니에요. 분명히 영수가 낮에 순자한테 술 먹고 밤늦게 다시 얘기해보자고 했었어요. 그러니까 순자가 영수한테 와가지고 영수랑 대화를 하려고 했던 거였어. 근데 영수가 지가 그렇게 해가지고 하자고 해놓고 막상 순자가 와서 대화 좀 해보려고 하니까 너무 대놓고 다 같이 있는 데서 좀 순자를 매몰차게 이제 차버려가지고 순자씨가 엄청 불쾌해하더라고. 순자씨가. 저는 영수가 그렇게 순자를 대놓고 그렇게 한 거는 정숙이 보라고 한 것 같아요. 정수가 나 이 여자 저 여자 다 여지 주고 흘리고 다니지 않아. 어, 정수가 나 너한테 마음이 크다. 그러니까 너 내가 순자하고 이렇게 그런 거 오해하지 말아라. 대놓고 보라고 보란 듯이 일부러 정숙 보는 앞에서 그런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재물 같은 느낌? 재물 같은 느낌도 있네. 맞아. 근데 여러분 사실 거절은 따로 불러서 얘기하는 게 맞지. 이게 좋은 얘기도 아니고 순자씨 기껏 영수 찾아온 거잖아. 영수가 간 것도 아니고 순자가 찾아왔잖아. 그러면 좀 따로 불러가지고 흔들 그네 같은 그 의자 있잖아요. 거기 앉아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건데 너무 다 있는 데서 창피하게 그렇게 얘기를 해버렸어. 그래서 안타까웠습니다. 그래서 순자씨는 지금 영식이랑은 정리가 됐잖아요. 기껏 영수한테 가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니까 뭐 해보기도 전에 차여버리니까 순자는 지금 붕 떠버렸어요. 이제 나는솔로 후반부에 접어들었는데 순자씨는 그냥 혼자 붕 떠버렸어. 아싸리 영숙처럼 처음부터 영표였으면 상관이 없는데 순자는 지금 영식이랑 잘 되다가 영수한테로 넘어가려다가 지금 영수한테 대차게 차여버렸잖아요. 그것도 다 있는 데서. 그러니까 순자씨가 좀 많이 안타깝다. 저번 주에 거절했는데 또 들이대는 순자가 더 이상하다고요? 저번 주에 거절이 애매했다니까. 저번 주에 영수가 분명히 순자한테 물론 약간 좀 대놓고 티를 내긴 했지만은 이따가 저녁에 술 취해가지고 또 얘기해보자고 했었어요. 영수가. 그러니까 순자가 온 거예요. 이따가 저녁에 술 취해서 얘기해보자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순자가 영수 찾아온 거지 그냥 영수 온 거 아니야. 그리고 영수씨가 키 크고 되게 매력 있는 남자이기 때문에 찾아올 만도 하잖아. 분명히 낮 시간대 나를 좀 약간 티나게 거절을 한 것 같았어도 그래도 저녁에 술 취해서 얘기해보자고 했으니까 찾아올 만도 해요. 그래서 오늘 순자씨가 그렇게 막 나빠 보이지 않았어요. 저는. 대화를 접자는 멘트라고? 대화를 접자는 멘트여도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게 광수 씨한테 괜히 죄송한데 정숙 씨가 그렇게 광수한테 티나게 너는 아니라고, 너 부담스럽다고, 너는 나한테 과분하다고 밀어내고 밀어내도 광수가 계속 정숙이 좋다고 하잖아요. 똑같은 거야. 영수도 분명히 낮 시간에 대차게 그냥 이제 대화 접자고 이렇게 티내고 나는 너가 마음에 없다고 이렇게 티를 냈음에도 영수가 확실하게 너는 아니다라고 안 했기 때문에, 그리고 이따가 저녁에 취해서 다시 얘기해보자고 했기 때문에 순자가 영수가 나를 안 좋아하는 거 알면서도 또 간 거라니까. 이게 좋아하면 어쩔 수가 없다는 거지 뭐. 광수처럼. <laughs> 광수도 여러분 정숙 씨가 돌려서 나를 거절했다는 거를 다 눈치를 채요. 인터뷰할 때 보면 다 알고 있어. 아는데도 계속 정숙한테 다가가는 거라니까. 순자도 마찬가지인 거죠. 순자님이 조금 안타까웠다. 오늘 일 등 누구 줘야 되지? 오늘 일 등 영식님 주겠습니다. 오늘 일 등 영식. 왜냐면 여러분 영수예요. 아, 영수 오늘 순자한테 비매너였잖아. 순자한테 그렇게 했는데도 영수, 여러분들 너무 영수 좋아하는 거 아니야? 뭘 해도 다 좋아하네. 오늘 순자 그렇게 대놓고 했는데 너무 사람들 앞에서 찼는데도 그래도 괜찮아요? 다른 사람이 찼으면 난리 났을 텐데. 아, 이게 정말 이건 불공평해. 영수씨 오늘 그렇게 대놓고 순자씨 한 거 다른 사람들이 했으면 난리 났어요 진짜로. <laughs> 컷하니까 더 좋다고. 아니 컷하는 건 좋은데 그거를 굳이 사람들 다 있는 데서 왜 컷을 하냐 이거지. 따로 불러가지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건데 너무 그거를 순자를 대놓고 컷하는 거 자체가 정숙이한테 보여주기 식으로 하는 것 같아가지고 별로였어요 저는. 너무 여러분들이 영수한테는 관대, 영수가 뭘 해도 다 괜찮다 괜찮다. 오늘 순자님 그렇게 다른 사람들 있는 데서 대놓고 그렇게 한 거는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. 오늘 영수님이 영수가 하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넘어가는 거지, 여태까지 나는솔로 보면서 흔히 나오지 않는 장면이야. 출연자들 많은 데서 그렇게 대놓고 거절해버리는 거, 칼 손절하는 거는 진짜 잘 안 나오는 장면인데 영수씨가 그걸 한 거예요. 다른 사람이 쓰면 뒤집어질 일이야 진짜로. 지금 여러분들이 헷갈리게 하는 것보다 낫다고 하시는데 보세요. 만약에 사기 정수가 고구마 현숙한테 그랬다고 했어봐. 여러분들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? 사기 정수가 고구마 현숙님한테 똑같이 여기 했다고 쳐봐. <laughs> 그렇다니까? 이번에 이십칠 기 영수한테만 너그러워. 순자씨가 오늘 다 있는 데서 영식 뒷담화 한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한 게 뭐냐면, 영식이가 저번 주에 외도하고 싶다고 했었어. 순자 말고 다른 여자랑 자기가 먼저 얘기했던 거야. 순자랑 팔백 일 데이트 하기 전부터 영식이가 나 다른 여자랑 외도하고 싶다고, 다른 여자랑 데이트하고 싶다고 영식이가 먼저 그런 얘기 했었어요. 물론 순자님이 다른 출연자들 다 있는 데서 다른 여출들 앞에서 영식이랑 데이트하기 싫었다 이렇게 한 거는 좀 그렇긴 한데, 영식이도 그렇게 잘한 건 없어가지고 그랬잖아요 여러분. 아니 내가 지어내는 게 아니라 랜덤 데이트 선택할 때 영식이가 계속 그 남출들한테 아 나 외도하고 싶다고, 지금 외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, 다른 여출하고 데이트하고 싶다고 그랬었어. 저는 뭐 순자님이 오늘 여출들한테 영식이랑 데이트하기 싫어하고 그런 게 그냥 앞에 영식이가 외도하고 싶다는 거 한 거랑 같이 뭐 퉁친다고 생각해요 저는. 아 물론 그건 저번 주긴 한데 영식이가 순해 보였으면은 순자 영식 잘 됐을까요? 안 됐을 것 같아요. 영식이가 순해 보였어도 순자 영식은 안 됐을 거라고 봐요. 순자씨가 뭔가 영식이를 좀 질려하는 게 좀 있어가지고 오늘 영식이가 순자한테 나는 다른 여자 알아본다고 현숙이 알아본다고 한 거에 대해서 순자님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영식이가 외도하겠다고 한 거는 마음에 일도 없는 얘기 아닌가요? 아니에요. 그냥 드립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많이 얘기했어. 정말 진심으로 아쉬워했어. 한 번 얘기하고 마는 게 아니라 한 네다섯 번 얘기했어요. 심지어 순자하고 팔백에 데이트할 때도 다른 여자랑 데이트하고 싶었다고 그런 얘기를 했었어. 저번 주 방송 기억나실 텐데 심지어 순자랑 팔백에 데이트하는데도 영식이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 드립이라고 볼 수 없다.
그래서 저는 순자가 오늘 대놓고 영식이랑 데이트하기 싫다고 한 게 그냥 뭐 퉁친다. 저번 주에 영식이한테 그렇게 한 거랑 퉁친다 봅니다. 저는 영수씨가 매력 있는 게 피지컬도 피지컬이지만은 영수씨가 말할 때 보면은 뭔가 질척대는 게 없어요. 영수씨 말씀하신 거 보면은 담백해. 아님 말고 괜찮아. 뭐 약간 이런 말투. 광수처럼 나는 널 좋아해. 내 마음을 알아줘. 난 너밖에 없어. 너가 나를 부담감 느낄까봐 나는 그게 걱정해. 이런 게 아니라 영수씨는 되게 담백하단 말이죠. 그래서 여자분들도 영수씨를 알아보고 싶어하는 것 같고 매달리거나 질척대는 게 없어. 그리고 옷발이 옷발이 좋아. 키가 크고 머리 조그맣고 어깨가 넓으니까 뭘 입어도 옷발이 좋더라고. 원래 여러분 머리가 큰 사람이 머리숱 많잖아요. 그럼 진짜 흉해요. 근데 머리가 조그만 사람이 두상도 나쁘지 않고 얼굴도 작은 사람이 머리숱이 많으니까 와, 진짜 이게 뭐 외모적으로는 뭐 깔 게 없지 뭐. 영수 씨가 술 취하고 이따 저녁에 얘기하자고 영수 씨가 그 말 안 했으면은 순자님이 영수 찾아가지고 얘기하려고 안 했을 거야. 물론 저도 막 순자 씨가 막 너무 괜찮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순자님 상황 자체가 좀 그냥 안타까웠어. 그 상황이 일어난 순서상 순자랑 영식이랑 데이트 잘하고 오자마자 영식이가 순자 앞에서 계속 이제 데이트 못 나간 영자하고 현숙이 챙기고 현숙이랑 같은 인천 지역이라고 현숙이랑 따로 불러가지고 얘기하고 그래가지고 순자가 이제 정숙이랑 영수랑 그 순자 막 약 올렸잖아요. 그렇게 해가지고 봤을 때 순자 씨가 먼저 시작했다기보다는 영식이가 신뢰를 안 준 거죠. 더군다나 영식이는 계속 주말 부부 해야 된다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다 걸리잖아. 순자는 뭔가 해보려고 했는데 맞춰보려고 했는데 영식이는 막상 나는 사투리 안 고친다 그러고 이런 것들이 뭔가 쌓여가지고 순자가 영식이를 좀 이제 걸르지 않았나. 그래서 오늘 순자가 영식이랑 데이트하기 싫다고 한 것도 뭔가 앞에 있었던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럴만도 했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물론 좀 약간 그게 좀 과하긴 했지만 사람들 다 있는 데서 뭔가 그렇게 영식이 싫다고 한 게 현숙이는 영식이 알아보려고 하는데 그게 좀 약간 별로긴 했지만은 그랬다는 거지.